지금 외청들은 이거 문제 없어요? 뭐 온갖 외청들 많잖아요. 무슨 뭐 통계청이니 경찰청이니 검찰청이니 뭐 검찰청은 괜찮아요? 그건, 그건 자체 서버가 따로 따로 있죠. 외청들
지난번에 이제 조달청이 이제 큰 문제가 있었는데 조달청은 지난번에 그 중대본회의 때도 그 잘 회복해서 하고 있다는 쪽으로 보고를 했고 경찰청이랑은 그 당시에도 별 문제 특별히 문제 있다고.
해, 그 이게 그 이제 이, 이런 제가 오늘 이것도 하나 발견한 사실인데 외청 있잖아요. 외청들. 외청도 자기들이 요, 요 있는 분들이 지휘하는 외청 기관이지 독립돼서 지 마음대로 하고 있는 데는 아니잖아요. 거기 업무도 당연히 각 소관 부처가 파악을 해야죠. 내가 보니까 그 외청들 업무는 버려놓은 것 같더라고요. 국무회의 보고도 안 되고 파악도 안 되고 따로 있어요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앞으로는 소속 외청들 업무도 챙기도록 하십시오. 어떻게 뭘 하고 있는지. 외청이라니까 아예 그냥 시집장가 가서 분가한 자식 취급하는 것 같아. 그러면 안 됩니다. 그, 그럼, 그럼 통제가 안 되잖아요. 그것도 그렇고 그 산하 공공기관 각 기관들도 좀 챙기세요. 그것도 다 내가 보니 거의 버려놓는 것 같아. 그럼 누가, 누가 관리합니까? 감사원만 감, 관리하게 되죠. 그렇게 하면 안, 안 돼요. 그 소속 기관들, 산하 기관들, 외청, 뭐 연구기관이든 뭐 저는 거기까지 다 챙기도록 하십시오. 그것도 다 공무원이고 소속 지휘를 해야 될 대상들이잖아요. 지휘에서 빠져 있는 것 같으니까 좀 챙기도록 하십시오. 어, 외청들이나 산하 공, 뭐 공공기관들은 여기를 쓰지 않죠. 쓰나요? 네? 공공기관들도 이
네, 공공기관들도 어, 저 외청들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.
그럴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다 빠져 있는데,
예, 예. 그런데 대부분 저 외청들이 별도의 자기 시스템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뭐 국세청이라든가 관세청 이런 데는.
아니 뭐 알겠는데요. 대체로 그렇긴 한데 하여튼 빠지지 않게 그물 속에는 다 넣어놓자 그 말이죠. 예, 앞으로는 그렇게 하십시오. 자기 소관이니까 외청 일이라고 모른 척하다 사고 나면 책임은 지는 겁니다. 외청 소속기관 다. 각 부처의 책임을 져야죠. 자, 다음 진행하시죠.
자, 그러면은.